팽팽하게 끌어당긴 끈의 길이를 구하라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대신 둥근 부분이야. 자, 여기서는 좀 개별적으로 좀 알고 있어야 될 게 있어요. 선생님 봐봐. 이제 지금부터 알아놔. 알겠죠? 어차피 배워야 될 내용이니까. 평면의 원이라는 걸 선생님이 그렸어요. 원의 중심과 함께. 여기 됐어요?
네.
직선 L이라는 걸 선생님이 그렸다고 칩시다. 됐어요? 고등학교 때도 나오니까 알아놔.
네.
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를 볼 거야. 뭘 본다고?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.
위치가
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. 세 가지밖에 없어요.
네.
첫 번째, 만나지 않는다. 두 번째, 몇 점에서 만난다?
한조.
두 점에서, 두 점에서 만난다.
네.
됐어요? 그 다음, 평면에 공이 올려있다 생각하면 돼.
네.
지금 무슨 뜻이냐? 그 공과 직선이 몇 점에서 만난다?
한 점에서 만나요.
한 점에서 만난다. 한 점에서 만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됐어요? 원과 직선 간의 위치관계는 두 점에서 만난다, 한 점에서 만난다, 안 만난다.
저 중간 지나고 세 점에서 만나요.
아니지. 중간에서 만난다고 해서 세 점을 지날 수가 있다, 없다? 없죠. 원의 중심은 원 위에 있는 점이 아니잖아요.
아,
원의 중심 지나도 어쩔 수 없습니다.
네.
이해가 두 점인 거야. 여기까지 이해 가, 안 가?
가요.
가요.
이해가 알아놓으라 그랬어. 지금부터. <coughs> 교점의 개수가 두 개, 한 개, 영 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선을 따로 부르는 지칭할 말은 없어요. 단 <coughs> 얘랑 얘는 부르는 말이 있어요. 얘는 원을 나눈다 그래서 <coughs> 분할한다 할 때 활자를 씁니다. 무슨 선이라고 한다고? 무슨 선이라
활선,
알선.
한다고? 무슨 선이라 한다고?
활선, 활선,
알선.
활선. 무슨 선?
활선.
알선. 알 수 있어서.
활선이 있다는 건 점을 몇 점에서 만난다? 두 점.
한, 아, 두 점에서.
점.
네.
그 다음 요게 더럽게 중요해요. 굉장히 더럽게 졸라 많이 억수로 접선이라고 얘기합니다.
아이고, 더럽다.
그래서 지금부터 따로 얘기할 건 접선에 관련된 접선에 관련된 거 보세요. 원이라는 게 있고 원이라는 게 있고요.
네.
그 원을 지나는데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 있다고 칩시다.
네.
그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를 원의 무슨 선?
접선.
접선.
접선이라고 하고 이 만나는 점을 우리는
접, 접점.
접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
접점.
됐어요? 접점. 그 다음 얘를
점.
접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
점.
접원. 됐어요?
네.
네.
그래서 수학에서 접자라는 표현을 쓰는 거는 접자라는 표현을 쓰는 거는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.
다섯 위. 붙는다.
접한다라는 건 한 점에서 만난다. 곡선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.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접자 들어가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, 수학에서. 알겠어요? 나중에 미적, 넵.
계속 나오는 거예요?
나중에 미적분할 때 공부하게 될 거니까 접한다라는 말 알아놔. 그 다음 중요한 게 또 뭐가 있냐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접점까지, 접선이 있을 때 접점까지는 수선인, 즉 수직 상태를 이루게 됩니다.
네. 네.
수직 상태가 이루네. 접점, 접선이 어디에 위치해 있다 하더라도 어디에 위치해 있다 하더라도 그 접점과 이으면 수직 상태가 됩니다. 알아나요? 아시겠죠? 이거 왜냐고 물어보면 내가 대답할 말이 없어요. 얘는 시간이 많이 걸려. 그리고 이거 설명해도 이해가 잘 안 가고. 얘는 그냥 그렇게 외워놔.
아, 그때 그때 그 그때 그 문제 나온 접선 그거 아니에요?
얘는 그 접선이라는 거, 접원이라는 거, 접점이라는 거. 원의 중심에서부터 접점까지는 무슨 상태를 이루게 된다? 수직 상태.
수직선.
수직 상태. 직각을 이루게 되는 거야. 앞으로 계속 배우게 될 거니까 꼭 알아놔.
네.
알겠죠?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
아요.
이해 갔어요? 자, 그럼 봅시다. 원에서부터 이 끈은, 이 끈을 쭉 연장을 한다고 보면 이 선과 이 원은 무슨 상태가 될까?
접점.
접선 상태가 되는 거야. 접선 상태가. 그렇기 때문에 몇 점에서 만난다?
한 점에서
한 점에서 만난다 생각하셔야 돼요. 그 만나는 한 점과 이으면, 원의 중심에서 한 점과 이으면, 원의 중심에서, 원의 중심에서, 원의 중심에서 한 점과 이으면 얘가 무슨 상태가 된다고?
수직. 수직
수직
수직선.
상태.
상태가 돼요. 그리고 그 원의 중심끼리 연결하면 가운데 있는 삼각형은 당연히 정삼각형.
정상각형.
반지름 알짜리라면 한 변 길이가 이 알짜리, 둘레는 육 알짜리가 나온다 이거야. R, R, 이 알.
네.
이해 가 안 가?
네.
이해 갔어? 직사각형이 몇 개 보입니까? 세 개가 보이죠?
세 개.
그럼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연결해서 여기 길이가 몇 센티미터?
육 센티미터.
육. 여기도 육, 여기도 육.
육. 육.
다음 잘 봐. 정삼각형이니까 육십 도 나오죠?
네.
네.
여기 몇 도입니까? 얘가 구십 도고 얘가 구십 도잖아.
육십, 아, 백이십 도.
네.
한 바퀴 다 돌아서 백, 삼백육십 도인데 그 중에 구십 도 두 개 더한 거 빼면 백팔십 도지.
네.
그럼 육십 도랑 얘랑 더해서 백팔십 도 나와야 하지.
백이십 도.
그렇지. 여기도 몇 도?
백이십.
여기도 몇 도?
백이십 도.
그렇지. 그렇다면 이 둥근 부분, 둥근 부분, 둥근 부분을 다 연결하면 반지름 길이 몇 센치짜리?
원.
정확하게 얘기해.
삼
삼.
삼 센티미터짜리 뭐가 나온다?
센티미터. 바나나.
원. 즉 끈의 길이라고 한다면 둥근 부분 세 개와 직선 길이 세 개를 더한 것과 같다가 나온다.
같다.
즉 반지름 삼 센티미터짜리 원의 둘레와, 됐어요?
네.
직선 길이 몇 센티미터짜리? 십팔 센티미터짜리 길이를 둘이 더하면 둘레가 나온다.
십팔 센티미터짜리.
네.
얘는 이 파이 얼마?
R.
알이니까 육 파이가 나올 것이고 답은 얼마? 육 파이 플러스 열여덟 센티미터.
이파이 플러스 알.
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?
네.
아요.
이해 가요?